안녕하세요, 차탐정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쉐보레 볼트 EV 차량입니다. 쉐보레 볼트 EV 차량은 전기차입니다. 한국 자동차 시장에 전기차 일 차 열풍을 일으킨 차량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천십칠 년 첫 출시, 단 한 번의 충전으로 주행 가능거리 삼백팔십삼 킬로미터라는 그 당시 말도 안 되는 수치를 보여주었습니다. 서울에서 부산을 갈 수 있는 거리입니다. 그 당시 다른 전기차의 주행 가능 거리는 이백 킬로미터 채 안 되는 상황이었습니다. 그만큼 엄청난 수치였고 열풍을 일으켰던 차량입니다. 이천이십 년 모델에서는 주행 가능 거리 사백십사 킬로미터로 늘어났습니다. 소형급 전기차에선 넘버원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쉐보레 볼트 이브이는 one pedal driving이라는 기술을 최초로 적용한 차량입니다. One pedal driving이란 회생 제동 기능으로 운전자가 브레이크 없이 차량의 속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쉐보레 볼트 이브이의 또 하나의 장점은 바로 가격입니다. 테슬라에 비해 확실히 저렴한 편입니다. 전체적인 디자인의 느낌은 약간 풍뎅이 느낌도 나는 것 같습니다. 전기차의 가장 큰 걸림돌, 바로 충전입니다. 충전소가 점점 많아지는 추세이지만 충전 시간이 아직 조금은 아쉽습니다. 전기차는 가솔린, 디젤 차량과는 다른 주행 느낌을 지니고 있습니다. 일단 미션이 없어 한 번에 쭉 부드럽게 나가고 엔진이 없어 굉장히 조용합니다. 가솔린, 디젤 차량에 비해선 가격이 부담스럽지만 길게 본다면 전기차만큼 돈이 안 들어가는 차량은 없습니다. 쉐보레 볼트 이브이에 대해서 짧게 알아보았습니다. 지금까지 차탐정이었습니다.